새로운 것을 시작해야 할 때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믿음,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. 디모데전서 6장 18절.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. 실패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주님, 어떤 실패도 인생의 자산이 될 것을 믿습니다. 그렇기에 지금 필요한 것은 나 자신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을 깨닫습니다. 돈을 벌고 공부를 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모든 것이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그것은 성공해도 망한 것이고 실패해도 망한 것입니다. 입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말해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무엇을 계획하든 무슨 일을 새롭게 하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는 일이 되게 하옵소서. 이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한 이타적인 목적으로 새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. 믿음으로 첫 발을 내딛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끝까지 걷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